사람은 말로는 얼마든지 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그 사람의 진심을 숨기지 못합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말은 꾸밀 수 있으나 행동은 숨길 수 없다. 그는 인간관계의 모든 불행은 말을 믿은 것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말로는 나를 위한다 하나 행동으로는 나를 해치는 자를 경계하라. 이 말은 단순히 누군가의 거짓을 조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정약용은 진심을 구별할 줄 아는 눈을 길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입으로 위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대체로 자신을 위해 말합니다. 정약용은 사람의 입과 행동의 괴리를 누구보다 잘 보았습니다. 그는 벼슬살이를 하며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충성을 말했지만 위험이 닥치자 가장 먼저 등을 돌렸습니다. 말로 충성을 다하는 자는 변하기 쉽고 침묵으로 충성을 지키는 자는 오래간다. 정약용은 사람의 진심을 듣는 대신 그 사람의 침묵 속의 행동을 관찰하라고 했습니다. 그의 말보다 그가 머뭇거릴 때의 표정을 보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로 나를 돕는 사람은 내 옆에 있으나 행동으로 나를 돕는 사람은 내 마음에 남는다. 그릇이 큰 사람은 언제나 조용히 행동하는 법을 압니다. 입으로 나를 위한다는 사람일수록 그 속에 계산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감언이설보다 조용한 진심을 분별하십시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콤한 말은 마음을 흐리고 거친 말은 마음을 깨운다. 그는 귀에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진심 어린 충언은 듣기 불편하지만 그 속에 사랑이 있고 달콤한 칭찬은 기분이 좋지만 그 속엔 목적이 숨어 있습니다. 달콤한 말은 꿀이요. 꿀은 달지만 이가 썩는다. 정약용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듣기 좋은 말은 나를 높이고 듣기 싫은 말은 나를 살린다. 그는 충언을 가려듣는 지혜를 군자의 귀라 불렀습니다. 충언을 들을 줄 모르는 자는 스스로 화를 불러온다. 입으로 나를 위한다는 말이 정말 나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을 위한 말인지 그 분별력이 곧 지혜입니다. 셋째, 진심은 오래도록 행동으로 남습니다. 정약용은 진심은 요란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진심은 조용하고 거짓은 요란하다. 그는 사람을 판단할 때 얼마나 자주 말하는가 보다 얼마나 꾸준히 행동하는가를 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믿음은 말로 쌓이지 않고 세월로 쌓인다. 정약용은 말의 무게보다 행동의 일관성을 더 중하게 여겼습니다. 보세 마음은 한때의 말이 아니라 오랜 날의 행실에서 드러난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일에 성실하지 않은 자는 큰 일에도 성실하지 않다. 입으로는 사랑을 말하지만 작은 일 하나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큰 일에서도 신뢰를 잃습니다. 믿음은 행실의 그림자요. 말은 그 그림자를 꾸미는 색이다. 넷째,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언젠가 스스로 무너집니다. 정약용은 겉치레를 경계했습니다. 겉은 의로우나 속이 사악한 자는 오래 숨기지 못한다. 그는 위선을 가장 큰 죄악이라 했습니다. 거짓된 선행은 악보다 더 해롭다. 왜냐하면 악은 명확히 드러나지만 거짓된 선은 사람의 눈을 속이기 때문입니다. 악은 드러나 경계할 수 있으나 위선은 믿게 하여 해친다. 정약용은 인간의 가면을 도덕의 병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겉으로 온유하고 속으로 교만한 자는 마침내 스스로의 말에 걸려 넘어진다. 입으로는 나를 위한다고 하지만 그 마음에 교만이 있으면 언젠가는 그 행동이 드러납니다. 거짓은 오래 서 있지 못하고 진심은 천천히 퍼진다. 다섯째, 말보다 행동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정약용은 평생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약속이 아니라 꾸준한 행동이다. 그는 진심 어린 벗은 자주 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참된 벗은 말이 적고 그 말은 반드시 실천으로 이어진다. 입으로 나를 위한다는 사람은 많지만 정말 나를 위하는 사람은 힘든 순간에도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입으로 돕는 자는 귀에 남고 몸으로 돕는 자는 마음에 남는다. 정약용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을 진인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진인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믿을 수 있고 말하지 않아도 따르게 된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진심의 무게입니다. 마무리 진심은 조용하고 위선은 요란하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벗이 떠나거든 원망하지 말라. 진심이 아니었으므로 떠난 것이다. 그는 사람의 본심은 시간이 드러낸다고 했습니다. 시간은 거짓을 지워내고 진심만 남긴다. 입으로 나를 위한다고 말하는 사람, 하지만 행동으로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입니다. 진심은 나를 편하게 하고 거짓은 나를 불안하게 한다. 정약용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남겼습니다. 사람을 의심하지 말되 그의 말을 믿지 말라. 그대의 눈으로 그대의 세월로 살피라. 그는 말보다 행동을 보라 했습니다. 행동은 거짓을 품지 못하고 시간은 위선을 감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정약용의 말은 이렇게 들립니다. 입으로는 나를 위한다 하면서 행동으로는 나를 해치는 자를 경계하라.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사람을 보라. 진심은 조용하고 위선은 요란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보다 조용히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